여러분, 지금 통장에 잔고는 없는데 카드값만 쌓여가는 분들 계십니까? 분명히 돈은 벌고 있는데 마치 통장에 구멍이라도 난 것처럼 버는 족족 사라지는 기분. 오늘 이야기는 바로 재물댐이 없는 남자, 무재사주 혹은 군비쟁재 사주의 눈물 젖은 실화입니다. 돈을 좇을수록 가난해지는 운명의 저주는 왜 시작되었을까요? 오늘 상담가가 만난 주인공은 오십 대 초반의 이 사장입니다. 번듯한 아이티 솔루션 중소기업 대표로 겉보기에는 성공한 사업가 그 자체였죠. 강남에 사무실도 있고 고급 외제차를 타고 다닙니다. 하지만 그의 속 사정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선생님, 제가 며칠 전에 수천만 원짜리 대형 계약을 따냈습니다. 그런데 기쁨도 잠시, 이틀 전 거래처에 갈 때 사고가 터져서 수리비로 몽땅 날아갔습니다. 왜 저는 돈을 벌 때마다 이렇게 재앙이 터집니까?
이 사장님의 표정은 마치 성공이 곧 불행이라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그는 지난 십 년간 대박과 쪽박을 수없이 반복했습니다. 크게 벌 때는 수십억도 만져봤지만 늘 끝은 잔고 영원이거나 마이너스였습니다. 상담사는 그의 사주를 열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의 사주에는 재성이 단 한 글자도 없는 무재사주였습니다.
이 사장님, 이 사장님 사주는 돈을 만드는 기계는 맞습니다. 하지만 통장에 재물을 담아둘 댐이 없습니다. 돈을 벌어도 그 돈을 관리하고 지킬 능력이 없어서 버는 족족 사고나 투자, 배신 등으로 새나가는 구조입니다.
여러분, 사주에서 재성은 재물뿐만 아니라 돈을 관리하는 능력과 현실적인 계산 능력을 상징합니다. 무재사주는 돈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어차피 또 벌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현금 흐름 관리에 매우 취약합니다. 돈이 있어도 없는 척이 아니라 진짜 돈이 통장에 머물지 못하는 운명이죠. 이 사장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돈이 들어오자마자 계약서도 제대로 안 쓰고 외상으로 물건을 대주거나 친한 동료에게 쉽게 돈을 빌려주는 돈맥 경화 현상을 보였습니다.
돈이 없어도 저는 늘 있는 척 해야 했습니다.
거칠애에 돈을 쓰지 않으면 계약을 못 따낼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그 돈이 저를 떠날 때는 이유도 없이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이게 제 운명의 저주인가요?
이 사장님의 고통은 단순히 돈이 없는 고통이 아니라 번만큼의 대가를 누릴 수 없는 운명의 잔혹함이었습니다. 그의 사주가 가진 무재의 특징이 돈을 다루는데 무능한 상황을 만든 것입니다. 그의 통장 잔고가 항상 제로인 이유는 단순히 운이 나빠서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사주가 가진 무재의 약점에 더해 겁재라는 무서운 기운이 그의 재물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상담사는 고통스러워하는 이 사장님을 진정시키며 사주를 더 깊이 통변했습니다.
이 사장님, 이 사장님의 무재 사주는 돈을 관리할 뚝이 없다고 했죠. 그런데 이 사장님의 사주 대운에는 겁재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는 이 사장님의 돈을 호시탐탐 노리는 강력한 경쟁자나 배신자가 당신 주위에 있다는 뜻입니다.
겁재는 사주에서 재물을 빼앗아가는 칼과 같습니다. 특히 무재사주는 재물을 지키는 능력이 없는데 겁재까지 강하게 들어오면 마치 금고 문이 열린 채 강도를 맞이하는 격이 됩니다. 이 사장님이 동업자에게 투자금을 떼이거나 친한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고 받지 못하는 일이 반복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가 믿었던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사실은 그의 사주가 보낸 재물을 뺏는 숙명적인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친한 사람들에게 뒤통수를 너무 많이 맞았습니다. 가족이나 다름없던 동업자가 하루아침에 회사 돈을 들고 잠적했죠. 이게 제 사주가 시킨 일이었습니까? 제가 돈을 벌면 안 되는 운명인가요?
이 사장님의 목소리가 절망으로 떨렸습니다. 상담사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돈을 벌지 말라는 운명이 아니라 돈을 지키는 방법을 바꾸라는 운명의 명령입니다. 겁재가 강한 사주는 돈을 벌면 반드시 나누어 먹어야 합니다. 나누지 않으면 운명이 강제로 사고나 배신을 통해 뺏어갑니다. 마치 미리 떼어놓는 세금처럼 말이죠.
상담사는 이 사장님에게 군비쟁재 사주의 해법, 즉 역발상적 재물관리법을 제시했습니다.
이 사장님은 혼자 돈을 관리하면 안 됩니다. 이 사장님의 돈을 관리할 수 있는 재성이 강한 사람, 즉 아내나 전문 재무관리인에게 통장 관리를 완전히 맡겨야 합니다. 이 사장님은 돈을 버는 역할에만 집중하고 돈을 지키는 역할은 다른 사람에게 이양하는 겁니다.
이 사장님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돈을 안 만지는 것이 돈을 지키는 길이라니.
이 사장님은 상담사의 조언에 따라 재무관리인을 고용하고 가정에서는 아내에게 가게 통장을 완전히 맡기는 권한 이양을 실시했습니다. 돈을 안 만지는 것이 돈을 버는 길이라는 상담사의 말에 반신반의했지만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는 심정이었죠. 돈 관리를 아내와 관리인에게 넘기고 이 사장님은 본업인 돈 버는 기계 역할에만 집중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돈을 벌어줄 더 큰 기회들을 훨씬 쉽게 잡아냈습니다. 돈을 지켜야 한다는 압박감이 사라지자 그의 창의력과 추진력이 폭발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돈을 만지지 않으니 제 머릿속이 더 깨끗해졌습니다. 오직 사업 아이디어와 영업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더군요. 예전에는 돈 계산 때문에 늘 머리가 아팠는데 말입니다.
돈의 수비수 역할을 타인에게 맡기자 이 사장님은 공격수로서의 본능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겁재의 기운은 여전히 이 사장님의 돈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돈을 벌기 시작하자마자 이전에 잠적했던 동업자가 갑자기 나타나 새로운 사업 투자를 제안하며 돈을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럴 때 군비쟁재 사주들은 다시 혹하기 쉽습니다.
동업자가 와서 이번에는 진짜다 라며 투자를 제안하는데 예전 같으면 당장 계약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돈이 없다고 하자 아내에게 연락을 했더군요.
결국 아내와 재무관리인이 돈을 지키는 댐 역할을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그들은 냉철하게 투자 제안을 거절했고 이 사장님은 수천만 원의 손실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무재 사주에게 재성이 강한 사람을 붙여준 것이 겁재의 칼날을 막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된 것입니다. 상담사는 이 사장님에게 강제적인 나눔의 필요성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이 사장님, 운명적으로 뺏길 돈을 이제 자선이라는 명예로운 방식으로 미리 내놓으십시오. 겁재의 기운을 나의 명예를 쌓는 데 쓰면 돈을 뺏어가는 대신 좋은 평판을 가져다 줍니다. 이것이 바로 업상대체의 최종 단계입니다.
이 사장님은 상담사 조언대로 수익금의 일부를 강제적으로 나누는 자선단체를 설립했습니다. 돈을 벌면 십 퍼센트는 무조건 사회에 기부하는 룰을 만든 것이죠. 이 통제된 나눔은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첫째, 돈이 새는 경로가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동업자의 배신이나 급작스러운 사고로 억지로 돈을 뺏겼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돈이 사고 대신 자선이라는 명예로운 경로로 빠져나갔습니다.
겁재의 기운이 재물을 강탈하는 대신 명예를 강탈하는 방식으로 업상대체된 것입니다. 신기하게도 자선단체를 설립한 후 사업상 급작스러운 손실이나 사고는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합니다. 예전에는 돈 천만 원이 사라지면 분통이 터졌는데 지금은 같은 돈이 기부금으로 나가는 걸 보면 마음이 편안합니다. 오히려 사업 평판까지 좋아지니 돈이 다시 돌아오는 기분입니다.
둘째, 사업의 규모가 안정적으로 커졌습니다. 무재사주의 약점이었던 재물관리의 무능이 아내와 전문관리인이라는 강력한 재성 역할 덕분에 보완되었습니다. 이 사장님은 오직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공격수 역할에만 집중할 수 있었고 뒷방의 댐은 단단하게 지켜졌습니다. 돈이 통장에 안정적으로 머무르기 시작하자 기업의 신용도가 높아졌고 더 큰 규모의 사업을 수주할 수 있었습니다.
돈을 벌어도 늘 불안했던 제가 이제야 내가 부자구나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통장에 돈이 쌓이는 게 아니라 돈을 관리하는 시스템이 견고해졌다는 믿음 때문입니다.
이 사장님의 사주는 돈을 소유할 그릇은 작았지만 돈을 만들어내는 능력은 압도적이었습니다. 그의 운명은 당신은 돈을 소유하지 말고 돈을 만들고 나누는 사람으로 살라고 명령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는 운명적인 지시를 따랐을 뿐인데 억지로 막으려 했을 때 잃었던 재물이 오히려 안정적으로 그의 주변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몇 년 후 이 사장님은 중견 기업의 대표이자 사회에 기여하는 명망 있는 자선사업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다시 상담사를 찾아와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이제 더 이상 돈에 대한 불안감이 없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가진 이 무재 사주와 겁재의 기운은 저를 파괴하려 했던 것이 아니라 돈을 소유하는 것보다 돈을 만드는 역할에 충실하라는 운명의 채찍이었습니다. 돈을 좇았을 때는 늘 불행했는데 돈의 관리와 나눔을 시작하니 마음이 편안하고 사업이 번창했습니다.
그의 말은 완벽한 사주 통변이었습니다. 무재사주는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돈을 관리할 수 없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겁재는 돈을 뺏는 도둑이 아니라 나누지 않으면 안 되는 강제적인 분배의 심판자였던 것입니다.
이 사장님은 억지로 소유하려 했던 싸움을 멈추고 운명의 설계대로 역할을 수행했을 뿐입니다.
맞습니다. 이 사장님의 사주는 돈을 담는 그릇이 아니라 끊임없이 돈을 만들어내는 거대한 펌프였습니다. 펌프가 멈추지 않고 돌아가게 하려면 만들어진 물은 관리자에게 맡기고 사회에 흘려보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돈은 잘 벌지만 재물이 새는 사주를 가진 이 사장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당신의 통장 잔고가 늘 불안한 이유를 발견하셨습니까? 혹시 당신도 버는 족족 돈이 새는 운명은 아닙니까? 재다신약, 무재, 군비쟁재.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사주가 돈을 다루는 방식에 대해 던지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돈을 억지로 쥐고 있으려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사주가 가진 돈을 새게 하는 구조를 파악하고 그 구조에 맞는 관리법과 나눔을 통해 운명을 역이용해야 합니다. 당신의 사주에 맞는 돈 관리 매뉴얼이 절실하다면 사주 상담을 해보십시오. 당신의 불안한 통장 잔고, 이제 안정될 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